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휴마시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휴마시스 바닥권에서 드디어 조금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와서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급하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동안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면치 못하고 있었죠. 자, 이런 하락 추세, 특히나 이런 고가권, 꼬리권 계속해서 이어주면서 이 구름대 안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 구름대 안쪽을 벗어나지 못하면 기본적으로 추가적인 상승은 힘들다고 보여지기 때문에요. 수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뉴스가 뜨면서 갑작스럽게 구름대 위쪽으로 한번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물론 이 뉴스만으로 모든 추세를 꺾었다라고 보긴 그렇지만 그래도 6개월선 한번 닿아주면서 이제 1년 이동평균선까지 오를 수 있는 발판을 하나 마련해주는 그런 수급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어떤 뉴스인지 한번 알아보시고 그 차트적인 모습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보시면요, 이런 뉴스가 떴어요. 자, 휴마시스가 300억가량의 자사주를 취득하겠다. 자, 주주가치를 제고를 위해서 내가 300억 규모의 주식을 사겠다. 이 주식은 장내 매수로 취득할 것이고 이달 19일부터 6월 18일까지 계속해서 매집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경영실적 부진에 따른 주주 달래기다. 코로나 때 진단키트로 어마어마하게 이익이 늘었었죠. 그런데 코로나 끝나고 나니까 아무래도 다른 사업을 좀 추진하면서 회사를 키우기 위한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않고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현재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요, 자, PBR이 0.67밖에 안 돼요. 그죠? 즉 자산이 많다. 아직 안 팔고 있다. 알짜배기들이 많은데 주가 상승을 위해서 추가적인 투자도 하지 않고 있고 여전히 눈치만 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있어서 이제 300억가량을 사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2,500억이거든요. 바닥에서. 그러니까 300억가량이면 대략적으로 10%, 시가총액의 10%에 해당하는 양으로서 유통비율도 85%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물량을 좀 소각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물량이 언제 나왔다? 바닥권에서 나왔다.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받을 수 있는 든든한 매수 지원 세력이 된다는 거죠. 더군다나 여러분, 최근에 어땠습니까? 최근에 은행주 관련해가지고 많이 올랐는데 그 이유는 정부에서 저 PBR 관련 주식들을 주가를 부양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강제적인 수단도 마련한다고 하고 대응 방안도 5월달에 마련한다고 하잖아요. 그러한 정부의 정책적인 흐름에 발맞춰가지고 나아간다는 거죠. 그죠? 이러한 수급과 더불어서 차트의 지지저항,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시면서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지금 너무나 바닥권 좋은 구간에 와 있다는 거죠. 한번 돌파해주고 지지받아주고 그 지지받아준 완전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돌파해줬는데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 지금부터 모아가면 추가적인 반등 상승을 해도 지금부터 모아가면 손절은 짧게 수익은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지겠어요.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특히나 지금 거의 한 달간 몇 주 동안 계속해서 바닥을 잡아주고 있다는 거죠. 바닥을 잡아주고 있고 지금 하방 추세를 끝낼 만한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수급이 다시 이 구름대 전까지라도 일단 안착을 해주는지 그게 관건이 될 텐데요. 지금 현재 좀 장기적으로 본다면 휴마시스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우선 기간을 좀 더 길게 끌면서 이 구름대를 벗어나는 방법, 두 번째는 많은 수급을 통해서 이 구름대를 통째로 돌파해주는 방법이 있겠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수급적인 부분과 함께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모처럼 만에 상승세에 그동안 모아놨던 물량들을 싹 다 정리를 했습니다. 개인 창구 쪽에서요. 그리고 외인하고 기관들 수급 쪽에서 엄청 들어왔죠. 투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들어왔어요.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기타 금융도 마찬가지, 사모펀드도 샀고 기타 법인도 샀다는 거죠. 즉 지금 가격대에 들어왔다는 건 저 위쪽에서 팔겠다는 강력한 신호기 때문에요. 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직 저가인 된 이유가 있습니다. 추세를 완전히 깨지 못했다는 거죠. 그죠? 그나마 일봉상 일목균형표 구름대가 얼마 멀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시가 기준으로 30% 라인 2200원대, 2200원대까지는 한번 돌파를 해주고 매물대 앞에 걸 잡아주고 안착해줘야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가 있을 텐데요. 이제 바닥을 잡고 수급이 시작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 되고 여러가지 이슈 그리고 자사주 취득과 함께 어마어마하게 뿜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눈에 불을 켜고 완벽한 타이밍 잘 잡아보셔야겠는데요. 자, 이러한 휴마시스의 기본적인 평단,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었다고 해서 무작정 무작정 따라서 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완전히 추세를 돌리고 사지 않으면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밑으로 쭉쭉 빠지면서 많은 기회비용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러한 하락 추세가 뿜어져 나오고 그 다음 지지받아줄 때 그때부터 다시 한번 미친 폭등 나올 테니까 잘 지켜보셔야 될 텐데요. 여기에 따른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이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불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